너랑 나랑 두 번 주고받았다.
나는 그게 된다고 이제.
너밖에 안 되잖아 근데.
그건 맞지.
리턴 나오는 건 맞잖아.
근데 나도 오늘 컨디션이 좀 너무 안 좋아. 이런 것도 빠르게 나가야 되는데. 혜성아 심판!
나이스다. 아, good!
아, 저 친구 잘해.
동수 근데 아까 왜 못 넣었어 내가 준 거.
그거 좀 근데 그거 애초에 아유 씨.
야, 유상민 나와!
그 내가 애초에 약간 고등학교 때 한참 많이 하던 그 이제 골키퍼 머리 보고 때릴라 했는데 밑으로 갔어.
너 나와! 너무 땅굴로 가던데. 잘 쳤어.
근데 약간 뭐 들어갈 뻔했어 근데. 원래 알지, 그 각도에서는 알랭이 아니면은 대가리밖에 없는 거.
응. 근데 내가 봤을 때 대가리가 더 확률 있지 않을까?
근데 대가리로 찰라 했는데 잘못 맞은 거야?
나 4, 5 주지.
그것도 원래 주려고 하다가 내가 약간 이미 아 이거 터치하는 순간 슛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어.
그거는 인정이지. 관우 어딨어? 나 관우.
동기 왼발 슛?
어? 아니야. 아 그것도 좋았는데 근데 그거 왜 왼발에 걸려가지고. 씨.
아, 내가 주려고 했어야 되는데.
창기 때려! 슛 때려!
쟤 때릴까? 오! 안 들어갔어요.
어, 왜 너가 앉았네?
아, 너 여기 앉아.
아니야, 너 앉아, 너 앉아.
아, 그 술차 FC 있잖아, 동기. 거기 의자 존나 편해 보이더라.
그런 건 무거워. 들고 다니기 힘들어. 아 이게 내 좀 옆으로 가봐.
너 왜 그렇게 힘들게 찍나?
거기 하이라이트로 올려. 동기.
야, 걔네 열정 대단하더라.
봤어?
홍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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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늦어 늦어! <laughs> 존나 뭐라 하기.
어디야, 어디야.
아니 왜 이상한 거 해 자꾸.
저렇게 주잖아.
상민!
왜? <laughs> 지친 거 같은데.
저분 잘하셔. 왼발잡이 킥하시면.
아, 비슷한 사람?
아 근데 왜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냥.
다 잘하는데, 전체적으로.
발이 잘 맞아.
발이 잘 맞아.
어 뭐야 아.
젊었으면은 더 재밌겠다. 아, 나 아까 근데 이거 봐, 나 부었지.
손 아파 너? 어 이건 진짜.
아까 어떤 아저씨랑 부었잖아.
와!
와, 김주환!
김지현!
아, 지환이 또 이제 이따가.
뛰어간다?
늦어 늦어! 아니 왜 한 번에 안 주지?
어!
이거 없어야 텐데.
이런 거 너무 좋다.
한시 안 보기로 한 거야?
아니,
그러게. 저거 몸 진짜 개잘 쓴다. 나 충전 되고 있는 거.
아니 잘 차, 저 뚱뚱한 아저씨.
아우 그렇지. 야, 뚜비 평일팀에서 윙 보면은 진짜 자신감 오진다고.
지켜줘야 돼. 이렇게 지켜줘야 돼.
안 걸린 것 같은데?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반대! 아니 이런 의미 없는 거. 반대 그냥 벌리면 되는 건데. 어떻게 생각해 준?
반대 벌리면 된다고? 오!
오야, 저 새끼 씨.
위험하다. 너무 너무 위험하다.
지금 아까 태클하면 생각하시고 씨. 예, 지호야 침착해!
지환이 이따가 자랑한다고. 아, 지환이 잘한다.
영상 못 찍었다고 해야겠다.
댓글하는 거 못 찍었다고? <laughs>
자, 이번에 내가 이번 경기를 피드백하면서 해볼게.
예.
자, 좋습니다.
2.
자, 빠른 판단을 해야죠. 좋았어요. 성민 씨 돌아야죠.
해설하는 거야?
<laughs> 반대 나가야 됩니다. 그렇죠. 홍준 씨 지금 한 번에 그렇죠. 좋았어요. 하지만 지켜주는 움직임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거 아주 애매한 패스예요. 이게 파울이라고? 파울 맞나? 근데 패스가 좀 어중간하긴 했어.
아, 패스를 좀 애초에 잘못 주긴 했는데 정당한 몸싸움이야.
수원 지친 것 같은데? <laughs> 존나 귀엽네.
힘들면 말해. 수원이 아빠 또! 우리 수원이 아빠 또!
<laughs> 개 귀엽네. 근데 여기 딱 쓰나미, 아니 여기 그 상송 FC의 전술을 움직임을 보자면 일단은 풀백으로 나갑니다. 풀백으로 나가서 무조건 3선에 있는 미드필더한테 패스를 줘요. 무조건.
미드필더가 이제 바로 앞으로
무조건. 무조건 그쪽으로 주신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어? 없어 우리. 제 차에서 안 꺼냈어.
헷갈리나?
좀 헷갈리긴 해. 우리 흰색 옷도 없나?
주심 나와서 봐도 될 것 같은데.
아, 저 친구 잘해.
잘한다고 하지 마. 뺏길 뻔했잖아. <laughs> 아, 진짜?
K7에서 뛰었어. 근데 먹히겠네.
오! 김찬영!
막은 거야? 못 찍은 거 같은데? <laughs> 찬양이 형 키퍼로 전향해야겠는데?
방금 패스한 사람이 K7인가 봐. 그 아까 처음에 센터백 봤던 사람?
저 친구. 아니 관우 친구. 근데 부상을 엄청 많이 당했다는데 관우 말고. 아 관우야 재밌냐? 1대1 못 넣고 재밌어 지금? 어이.
찬영이 형 개 잘하는데? 와, 개 잘하잖아.
주인
이런 걸 반대 줘도 참 좋은데 이런 패스도 좋죠.
아주 좋습니다.
근데 주영이 은근히 빠르다.
그러니까
와, 원래 저 킥 내가 좋아하는 킥인데, 그치? 그죠? 장기 뭐해?
잘한다고.
자꾸 아까부터 뭐라고 뭐라고 부르시던데. 아씨, 경기 중에 까먹었어.
뭐라고?
같은 팀 분들이 뭐라고 불렀는데 별명인 것 같았어, 약간 느낌.
뚜비처럼.
어.
성원 왜 이렇게 사뿐사뿐 뛰어?
수홍 씨 지금 몸 푸는 거야?
어? <laughs> 말 좀 걸지 마.
<laughs>
아니 수원 너 일부러 우리랑 얘기하려고 터치라인 쪽으로 뛰는 거지.
공 안 와서 심심한 것 같은데.
이런 거를 이제 여기서 반대가 나와주면 참 좋아요. 자, 여기서 반대 전환, 반대!
여기서 반대! 아, 나이스다.
그렇지. 이거 터치하는 건 봅니다.
오!
오!
뭐야?
<laughs> 그렇죠, 됐어요. 아, 좋았습니다. 이런 거.
오, 근데 방금 터치 지렸다.
수원군, 수원군!
발에 붙어갔어 공이.
오, 보여주나?
아, 나 열심히 찍느라 못 봤네. 아씨. 아, 또 일로 오니까 또 좀 애매하네. 그동안 수비만 했었나 보다.
아, 그러네. <laughs> 계속 여기 보고 얘기했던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나갈 것 같아. 동기, 너가 동서공 아직 저기 있잖아. 와,
뭐야 이거?
맞췄어. 나갈 것 같이 했는데 나갔어. <laughs>
존나 해맑아.
한 번 신나면 한 번 실수. 아, 한 번 잘하고 한 번 실수하고. 무조건 무조건.
그리고 이제 10분 동안 우리랑 얘기하고.
나 어땠어? 이러고 와가지고.
<laughs> 한 경기에 두 번 터치하면 잘한 거야, 수원아.
수원 일로 와. 칭찬 들으러 와.
선발 칭찬 들어 빨리 일로 와.
왜 안 하지?
아, 조끼 빌려주시네.
아, 헷갈려.
아, 근데 날이 많이 많이 풀 다니다.
와, 저번 주도 엄청 추웠어.
들어갔다 이거. 상민군, 상민군! 나 이제 풋살하러 갈아 신었다. 이제 끝났다.
나 아슬레타. 아, 뚜비한테 아슬레타 신었다고 말해줘야 되는데.
어쩌라는 거야? 아니, 물어보는 거잖아.
내 더축을 왜 안 나가냐?
너도 안 나가는 거 아니야? 장기굿! 경기 영상 찍는 거에 집중해볼게.
어, 나이스.
<laughs>
와, 다리 존나 길어.
상민이 알 먹었어.
나 경기 영상 찍는 거에 집중한다 이제. 자, 이럴 때 싸야죠. 쌌잖아요. 저희 먹었습니다. 상민 씨 몸 돌리면 좋아요. 하지만 결 따라가도 좋죠. 이런 게 패스가 애매했네요. 이러면 안 좋아요.
줘야 돼!
반대 넣으면 좋죠 여기서.
안 돼!
이런 게 끊기면 안 되는데. 야, 이 원투 좋았어요 지금. 자, 조금 길었어요.
아, 이런 원투.
수원 씨 수비 가담 지금 좋았습니다. 저분이 굉장히 몸을 잘 쓰기 때문에 잘 막아야 돼요. 자, 여기서 무조건 45도 내줍니다. 그렇죠. 길었죠? 좋습니다. 근데 나 아까 마지막에 진짜 무조건 코너킥이었거든.
아, 근데 너가 계속 코너킥이라고 말한 거?
진짜 무조건 코너킥이었는데.
왼발로 올려.
너가 왼발 찼는데 그 사람 맞고 다시 나간 거야? 아, 그래? 근데 너무 크로스처럼 나가서 아닌 줄 알았어.
맞고 나갔어. 그러니까 차자마자 맞았어.
이게 부심이 없어가지고.
맞아. 그래서 그분도 조용히 있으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냥 아이 됐다 이러고 말았지. 자, 이런 패스.
따닥 했어. 찾아마자 따닥.
따닥했어. 창기 오늘 열심히 안 하는데? 저 새끼.
창기랑 나랑 어제 5시에 가가지고 산책하고. 우와! 와, 지렸다 이거.
이거 막았으면 진짜 멋있었을 텐데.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너구리가 찼다.
이게 너였으면 나.
근데 저 유명한 사람도 잘해.
너무 저분 잘하죠.
저 아저씨.
코어 라인 분들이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다들 자주 차시고.
중앙.
또 분이랑
네, 맞아. 이분이랑 저기 모자같이 쓰신 분, 저분도 잘하고.
똥 똥 아저씨지.
맞아.
한 4명 정도. 수비도 다 평범해.
비 오면 영상을 못 찍겠네?
오늘 비와?
비 온다고 하긴 했어.
못 죽일게.
어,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바람이 나간다.
야, 움직여. 씨, 거기서 뭐해? <laughs> 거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안 돼!
아니, 이런 거 안 좋아.
잘려! 잘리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딱 나와야지.
이대로 잘리면 안 돼.
맞지 맞지.
얼추 맞긴 해.
벌써 맞아.
저 새끼 진짜.
돌아 돌아 돌아.
수원아, 뭐 빠르게 올라가야지, 수원아.
아, 지금 안 춥나? 반바지 좀 추워. 동해 치니까 좀 추워.
진짜.
아, 야, 저기가 가져와.
<laughs> 어? 진짜?
존나 남았어.
아, 뭐야.
아니 패스 좀 확실하게.
아, 우리 패스 확실하게. 2대2.
미스가 너무 많아. 우리 세 골 넣었을걸?
2대2대.
또 골을 더
세 골 넣었어.
색깔 없다. 누가?
세 골 넣은 거 같은데?
2대2로.
세 골 넣지 않았나?
아, 2대 2대.
2대2요?
2대2.
그래?
아까 한 골이 골대 맞고 안 들어갔어.
맞아, 제가 아.
아, 그거 내가 패스한 건가?
어, 너가 패스. 센스 있지 않았어?
맞아, 내가 패스했어.
어, 너가 패스.
그거 완전 그냥 들어간 줄 알아.
사실 기억 안 나.
아, 들어간 줄 알고 멋있게 뒤돌았는데 애들이 어 이러는 거.
아, 내가 약간 오른발 그 약간 베컴처럼 찬 거?
그러니까 너가
<laughs>
크게 감으려고 한 거 같은데 잘못 차가지고.
아니야.
아, 나한테 정확히 준 거였어?
응.
크게 감으려고
아니야, 툭 툭 넘길래 했어, 툭.
수비 라인 뒤로 넘기려 한 거 아니야?
수비 라인 뒤로 당연히 넘겨야지 스루 패스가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나한테 너무 정확히 왔어. 내가 서 있는데.
아, 그거?
어, 잘못 맞은 거 같아.
아니야. 원래 그 뒤에 한 명 더 있었잖아. 너 뒤에 뛰는 거.
나 잘했어.
반대 나오면 좋은데 이런 거. 왜냐면 어차피 성기가 느리거든. 됐다.
야, 경이랑 뚜비랑 누가 더 빠를까?
내가 볼 때 뚜비가 더 빠를 것 같아. 아, 와, 홍준이가 밀렸어.
야. 아, 약간 패스가 잘 맞긴 한다.
딱 줄 때 딱 있어. 근데 그것도 있어. 이런 것도 딱 그냥 정해놓고 킥 차시는데 그 자리에 있잖아.
방금도 안 보고 그냥 준 거 같은데. 발이 잘 맞네.
수현아 좀만 더 움직이자, 수현아.
이쪽으로 노려야 돼.
아, 이쪽.
이쪽을 스피드로 그냥
맞아, 이쪽 잘.
맞아.
치고 그냥.
차라리 오른쪽 윙에 좀 빠른 사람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4-3-3 한 다음에.
터치가 좋네.
이런 것도
반대 줘, 반대 줘, 지금 줘.
자, 이런 거 애매한 거야. 경원이는 이제 안 나가지. 봐봐, 이거 또 무조건 앞으로 가려고 할 필요가 없다니까?
야, 다 up이야. 야, 3명 다 up이야.
수원아, 좀 센터로 들어가 봐.
수현아 미드필더처럼 쪼여 쪼여! 쪼이라고! 못 잡는다 자리를 아예. 성경이는 왜 저기 있어? 성경이 포워드인데.
창기가 센백으로 갔네.
그러네. 이런 것도 천천히 가도 되는데 굳이.
어, 이렇게 세게 줘.
이런 것도 앞으로 안 가도 되는데 성경이는 안 가지.
이것도 지켜야지.
이런 것도 경원이 빠르게 줬고 홍준이가 여기서 반대 전환 가주면 좋은데, 자 고민이 많지.
홍주 반대 있다.
왜냐, 우리 팀이 안 움직인다는 그 증거지. 자, 이거 바로 또 뺏기잖아.
아,
그러니까 저기가 사람이 많은데 굳이 저렇게 줄 필요가 없다니까. 그냥 반대 크게 크게 전환 때리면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수환이 혼자 있는데.
반대가 나와야 돼. 반대. 반대!
아, 화났어? 화났어?
아니 저기서 할 게 없다니까. 지금 뭐하고 뺏겨 이제 100% 뺏겨 이제.
어.
봐봐. 봐봐 뺏기잖아. 그러니까 내가 약간 그 이스타 TV 같은 <laughs> 이스타 TV 그 추맨 같은 그런 거지.
네.
동구야 동구야.
동기가 그렇다면 아닌 거다.
근데 안 뺏기는데?
얘들아 반대 봐 반대 수원이.
오.
어. 저 지환이.
야, 왜 잘하냐 왜?
것 같은데 지금 그냥 찰 수도 있어서.
지환이 맞들렸어.
주사 6인데?
이런 것도 홍준이는 터치를 또 많이 가져가요 분명히. 바로 가네 또.
야, 계속 말해봐 계속 말해.
<laughs> 지영이는 여기서 이제 원투를 하려고 시도하다가 그렇지 반대!
빨리 못 넣나 해.
반대! 이거 무조건 반대야! 그렇지! 수원이가 그럼 그런 거지.
야 그러니까 너 안 된다 했어야지. <laughs>
아
오, 나이스.
뭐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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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지 모르겠는데?
어디?
홍준이 아니지?
홍준이 아니야.
홍준이 아니야.
홍준인데?
홍준이보다 조금 작은데? 홍준이 여기 있잖아.
경원인가? 아닌데?
경훈인가?
경훈이 저기 있잖아.
가볼까?
누구?
뚜비인가?
창기인가?
창기네.
창기야?
창기야, 창기.
창기 언제 저기까지 갔어?
창기 아까도 아파하던데. 내가 나가야겠다.
왜 저래?
갔다 올게.
혼자 넘어진 건가?
너 카메라 찍어야지. 그것 좀 물어봐. 아니, 너가 찍어야지.
할 수 있어.
뭐? 많이 아픈가 보네?
뭐지? 어떻게 된 거야? 못 봤어, 나도.
혼자 깨끗했나?
창기 시즌 아웃이다.
창기 우리 몸 도졌다.
야, 뭐에 북쳐별로
야, 너는 저거보다 훨씬 심했어. 난 되게 소리 계속 질렀어. <laughs>
아팠어.
어, 그래도
난생 처음 느껴보는 고통이었거든.
뭐 나갔나 보다.
십자인대 나갔나?
혼자, 아, 깨끗한 거 같은데? 아닌가?
딛는 거 보니까 무릎인데.
무릎이야?
무릎이지. 발목 다쳤으면 못 디딜 거 아니야, 발을. 아닌가? 창기 괜찮아?
아,
어디 다쳤어?
어?
무릎?
아, 펴졌어. 무릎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펴졌어.
아 진짜, 어우 존나 아프겠다.
아, 근데 괜찮을 때 지금 괜찮아. 아, 그래?
놀라서 그런 것 같아.
다행이네.
빠따 이렇게
구급차 안 불러도 되겠다, 그치?
혹시 안 불러도 돼.
아, 나 혼자 넘어진 줄 알고, 아, 구구차 올려야겠다 했는데. 십자인데, 이제.
아, 지금 바로 괜찮아? 다행이네.
너 머리 안 감았지?
감았어 새끼야.
부딪혔어? 혼자? 아, 그니까
안 감았네.
감았다니까?
형준이가 놔줄 줄 알고 2대1 생각하고 있었거든.
땀.
땀?
근데 길게 와가지고 내가 점프로 피하려다가 디딤발 왼발 먼저 딛고 떠야 되는데 디디면서 이게 큰일 날 뻔했다. 진짜 나갈 뻔했다. 아,
Good! 어, 나이스. 어, 나냐.
아,
오, 지원.
지환이 뭐야?
아,
패스 타이밍?
어.
좀 그렇지. 아.
올리질 않아. 우리가 천천히 가면 되는데.
와, 잘해. 잘하신다, 진짜.
패스를 잘 못했어.
우와.
누구? 오, 오, what the fuck?
아,
아, 찾으러 가기 너무 싫어. 지금 망했어. <laughs> 다행이다.
그냥 아, 웃겼다. 그러니까 너 중간에 센터백을 좀 나구나. 브라운 팀에 같이 있는 게 아니야?
오.
오.
세이브가 방금 너무 많이 생겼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우리 못 뛰는 거 아니야? 아유,
아, 추워.
야, 진짜 부러졌다.
저거 우리가 되게 약해 보였어. 야, 이거
어?
손 힘들면 교체.
아, 아.
축구 중인데 왜?
아, 가야 돼. 아, 일단 건강해. 방금 진짜 나갈 뻔했어.
아, 아깝다.
빨리 가서, 빨리 가서 그거 하고 일주일 밖에 있어. 그래, 수고 엄마. 네.
약간 많아. 맞아 맞아.
오.
이거
<laughs>
이런 하지.
<laughs> 그럼.
예전과는 차이 아니야. 예전과는 차이. 역수 말고 우리가
지금 거의 볼 점유율 8대2.
아,
이렇게 뒤에 있다 넘기면 안 돼.
바람 때문에 이렇게 공
바람 때문에 훅 넘어와.
그지? 속도가 좀 가까이 있네. 아, 근데 저번 주보다 훨씬 따뜻하긴 한데. 저번 주는 1세트 때 아, 안 돼.
예준.
나도
센터백.
뭐라 나간다.
센터백 한 명 교체. 근데? 야, 예준아. 아, 나 나가고.
많이 힘든데 근데 여기 너무 아파.
공기야.
나가 일단 봐도 돼, 나가.
맥주 너무 많이 먹었어.
괜찮아?
시원해. 지? 오늘 뭐 있냐 날씨? 오늘?
아,
다 올라오려고. 아, 이게 아, 키커들이 너무 열심히 했어.
이거
아, 지금 진짜 좀 당황하지 못해. 그리고 바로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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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뛰어보면 주고 또 없어.
재준이 있다.
주고 다 자기가 하려고.
이거 꺼요 이거?
아.